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나도 모르게
와,
와! 하고 함성이 나오게 되는
나,
난난난난 나는 나.
난난난난 나는 나.
우리는 어와나 일꾼.
어와나 일꾼! 1, 2, 3, 4, 5. 어, 와, 나, 일꾼. 어와나는 대단한 것 같아. 와우 소리가 나니까 그 정도로 대단한 줄 몰랐네. 나라에서 최고 산성교회 1, 어와나 151 일꾼 하나님께 바칩니다. 군인 아저씨처럼 마음도 잘 맞네. 잘 맞고 딱딱 맞네. 딱딱 맞아. 어와나 최고. 코로나 때문에 마지막 어와나도 못 봤어. 코로나 극복합시다. 하나님 또는 어와나 친구들, 언니, 오빠, 목사님, 전도사님들께 희주 올림. 하트가 뿅뿅.
나의 어와나는 행복이었다.
어와나는 공부다. 왜냐하면 재밌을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기 때문이다.
하나는 엄마랑 함께하는 시간이다.
즐거웠어요?
네.
다음에 또 할 거예요?
네.
오, 예찬이 멋져요.
재밌고 하나님과의 연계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나에게 어와나는 기쁨이었어요. 말씀 외워서 재밌었어요. 안녕, 사랑해요. 친구들 나에게 어와나는 즐거움이었다.
이번 온라인 어와나를 통해서 지난날 목자님들의 수고를 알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게임들로 아이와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기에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어와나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어와나는 감사였다. <laughs>
어와나는 즐거움이었습니다.
어와나란 반성의 시간이었다. 아이들의 믿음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았고 예배 부분에 대해서도 교회 미루기도 했던 저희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엄마 반성합니다.
어와나란 우리 가족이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와나는 나에게 즐거움이었다.
엄마도요.
어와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비행기 같았다. 왜냐하면 비행기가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듯이 이번 어와나 말씀 시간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 같았기 때문이다.
어와나는 사랑이다. 이번 학기 어와나는 사랑이기 때문이다.
어와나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마음에 되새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이번 어와나는 재밌었습니다.
친구들을 못 만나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새로운 경험이었다.
나에게 온라인 어와나는 에너지 드링크 같은 1학기였습니다.
어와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어와나는 사랑입니다. 쭈쭈쭈쭈쭈.
나에게 어와나란 성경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다.
어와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어와나란 가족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처음으로 시작한 온라인으로 한 어와나는 아빠와 더 친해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더 게임을 해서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다.
온라인 어와나는 저에게 딸과 함께하는 말씀 놀이터 같았습니다. 함께 말씀을 암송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에게 어와나는 한계를 뛰어넘는 시간이었습니다.
안녕!
나에게 어와나는 즐거움이다. 왜냐하면 말씀을 외울 때나 게임을 할 때 즐겁기 때문이다.
말씀 외우는 거는 힘들었지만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즐거워요.
어와나는 나의 큰 기쁨이었어요. 맛있는 간식도 먹고 공원은 가지 못했지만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안녕!
이번 어와나는 전 어와나와 달리 가정에서 드렸는데 그래도 엄마 아빠랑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저에게 어와나는 새로운 도전, 분주한 가운데 정신 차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와나는 재미있다. 어와나는 행복하다.
안녕.
어와나는 나의 기쁨이었다. 와!
저에게 어와나는 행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족과 함께 어와나를 했다는 것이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어와나는 밥이다. 왜냐하면은 말씀은 밥처럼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온라인으로 하니 재밌고 색달랐습니다.
더 할 말 없습니까?
저에겐 어와나는 행복입니다. 가족과 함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어와나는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양식이다. 어와나는 나의 친구다.
저에게 어와나란 엄마와 함께하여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어와나란 하나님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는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조금 머리 동결하긴 했지만 집에서 하니까 그런데 가족들과 함께 하니까 재미있어요.
왜? 엄마도 매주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우리 나은이는 어땠어요?
나는 불기다도. <laughs>
어와나는 나에게 행복함이었습니다.
어와나는 나에게 좋은 친구. 지금부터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어와나는 나에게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두드려서 내가 마음의 문을 여는 시간이었다.